시편 이십이 편. 예수님의 고난과 찬송입니다. 예수님께서 천구백팔십 년 전쯤에 바로 이때쯤 십자가에 못 박혀 고난을 당하셨는데, 다윗이 자기가 믿음을 지키면서 당한 고난과 또 예수님이 앞으로 오셔서 이렇게 고난을 당하시고 우리 죄값을 대속해 주실 것을 믿고 이 찬송과 기도를 했던 겁니다. 그래서 이십이 편 그 첫머리에도 보면은 다윗의 인도자를 따라 뭐라고 그랬습니까? 아멜렛 샤할에 맞춘 노래. 단순히 예수님이 고난만 당하신 것이 아니고 고난을 당하면서 하나님께 찬송을 돌렸다 그겁니다. 그러면은 첫째 대지로 일 절에서 오 절까지 하나님께 찬송하고 기도를 드렸습니다. 하나님께 찬송하고 기도. 이십이 장 일 절 보면 뭐라고 했습니까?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바로 이 말씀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셔서 죽어가시면서 하신 말씀입니다. 신약 마태복음 이십칠 장 신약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사십삼 절부터 보면 그가 하나님을 신뢰하니 하나님이 원하시면 이제 그를 구원하실지라 그의 말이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였도다 하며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강도들도 이와 같이 욕하더라. 사십오 절 제육 시로부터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구 시까지 계속되더니 제구 시쯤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질러 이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는 곧 뭐라 했습니까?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제구 시쯤, 여기다가 여섯 시간을 더하면은 우리나라 시간이 됩니다. 그러면은 구 시에다 여섯 시 더하면 몇 시죠? 오후 세 시. 아침 아홉 시. 성경 시간으로는 세 시에 십자가에 못 박히셔가지고 우리로 말하면 아홉 시에 못 박히셨다가 오후 세 시쯤에 하늘을 향하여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가시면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고 외치셨는데, 그거는 곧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더라. 그러면 자칫하면 이 말씀을 하나님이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히게 하신 것을 예수님이 고통스러워서 원망하고 불평하는 그런 뜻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아요. 왜냐? 예수님은 뭐라고 하셨습니까? 잉태하실 때부터 아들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저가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어떻게 하신다고 그랬습니까? 구원하실 자이다. 그러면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하시려면 자기 백성들의 죄값을 지고 자신께서 죽음의 형벌과 고통을 당하셔야 된다, 그 말씀이에요. 또 군병들과 제사장들이 보낸 그 사병들이 예수님을 잡아가려고 왔을 때에 베드로가 뭐라고 그랬습니까? 칼을 착 빼가지고 제사장들의 보낸 그 종 군병들 중에 하나 말구 귀를 칼로 쳐서 떨어뜨렸어요. 그랬더니 예수님이 뭐라고 그랬지? 야, 너 잘했다. 너 같은 제자만 몇 명 더 있어도 참 좋겠다. 그러신 게 아니에요. 뭐라고 하셨습니까? 칼을 도로 집에 넣어라. 칼을 쓰는 자는 칼로 망한다. 그러시면서 자신께서 스스로 잡혀 주신 거예요.
아, 그런데 정작 십자가 짊어지시면서 원망 불평하는 쪽으로 하나님 하나님 나를 왜 버리셨습니까? 그렇게 했겠습니까? 그럼 이거 뭐냐? 하나님 택하신 백성들을 얼마나 사랑하시기에 나를 버리시면서까지 사랑하십니까? 그 사랑 정말로 위대하고 아름답습니다. 찬송한 거예요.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그런데 예수님이 태어나시기 천 년 전에 다윗이 이미 앞으로 예수님이 태어나셔서 이렇게 우리들의 죄값을 지고 죽어가시면서도 하나님을 찬송할 것을 계시를 받아서 기록을 하셨더라 그겁니다. 몇 년 전에요? 천 년 전에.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이 우리가 누군가를 정말로 사랑하면은 그 사람을 위해서 내가 고통을 당하고 물질을 희생하고 괴로움을 당해도 어쩌죠? 기쁜 거예요. 누군가를 정말로 사랑하면은 그 사람 대신 내가 고통을 당하고 그 사람 대신 괴로움을 당하고 그 사람 대신 멸시천대를 당하고 물질을 희생하면서도 사람 마음이 어떤 거라고요? 기쁜 것이다. 그래서 예수님이 비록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음의 형벌과 고통을 당하고 계시지만 우리들을 너무나도 사랑하시기 때문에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이 말씀은 무엇이었다? 하나님의 아들을 버리시면서까지 택하신 백성들을 사랑하시는 그 위대한 사랑을 찬송한 것이다. 이런 말씀입니다. 예수님도 우리와 같은 연약한 육신을 가지셨습니다. 그래서 자신께서 우리 죄값을 지고 십자가에 죽으시는데 행여나 조금이라도 부족함이 될까 봐 하나님이 받으시기에 만족한 제물이 되지 못할까 봐 그래서 이렇게 기도를 드렸습니다. 이 절에 보면 내 하나님이여, 내가 낮에도 부르짖고 밤에도 잠잠하지 아니하오나 응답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이스라엘의 찬송 중에 계시는 주여, 주는 거룩하시니이다. 우리 조상들이 주께 의뢰하였고 의뢰하였으므로 그들을 건지셨나이다. 그들이 주께 부르짖어 구원을 얻고 주께 의뢰하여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였나이다 하면서 죽음의 고통을 당하는 가운데에도 주님을 찬송하며 주님을 의지하며 주님께서 이기게 해 주실 것을 내다보고 이렇게 부르짖고 찬송을 하신 겁니다. 그 다음에 둘째 떼지로 보면은 비난, 조롱을 당하셨습니다. 육 절부터 보면은 십일 절까지요. 육 절에 뭐라고 그랬습니까? 나는 벌레요 사람이 아니라 사람의 비방거리와 백성의 조롱거리니이다. 그러죠. 사람 취급을 전혀 받지 못하고 창조주 하나님이시요 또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전지전능하신 예수 그리스도이신데도 불구하고 사람만큼도 대접을 못 받고 벌레 같은 대접을 받았더라 그거예요. 멸시 천대 갖은 모욕. 그래서 나는 벌레요 사람이 아니라 사람의 비방거리요 백성의 조롱거리이다. 나를 보는 자는 다 비웃어 입술을 비축거리고 머리를 흔들며 말하되 그가 여호와께 의탁하니 구원하실 걸, 그를 기뻐하시니 건지실 걸 하나이다. 참으로 이때 당시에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면서 비웃고 조롱한 사람들의 그 악한 상태를 나타내신 겁니다. 참 인간에게 아주 못된 심보가 있습니다.
자기가 멸시천대 고통을 당할 때는 얼마나 원통해하고 억울해하고 분해하면서도 다른 사람들이 멸시천대 조롱 고난을 받는 것을 보고는 조롱하고 고소하게 생각을 하고 즐기는 그런 못된 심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아무 죄도 없이 우리 인생들의 죄값을 지고 이렇게 십자가에서 처절한 죽음의 형벌을 당하고 계신데 어째요? 그런 예수님을 보고 비웃고 입술을 비축거리고 어허, 저거 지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그랬지. 아이구야, 엘리 엘리 하나님을 부르는구나. 그러면 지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그랬으니까 하나님이 내려와서 건져주실지 어쩔지 보자 한번. 우리는 이런 심수를 가지면 안 됩니다. 주위 사람들이 고통을 당할 때 원인이야 무슨 일로 당하는지 우리가 알 수 없어도 그거를 안타까워하며 내가 대신 못해줄 망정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고 하나님의 측은히 여겨주심을 구해야지 돼요. 그런데 어허, 그 뭐 무슨 죄를 졌으니까 저렇게 지금 고통을 당하고 어? 병을 얻어가지고 지금 저렇게 당하는 거지. 잘난 척하더니 잘 됐다. 저 무슨 이 숨은 잘못이 있으니까 저렇게 실패하고 부끄러움을 당하지. 그렇게 생각해서는 안 된다 그거예요. 우리가 그 사람의 고통을 담당하지는 못할지언정 마음으로라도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측은히 여겨주시고 그 사람의 당한 고통과 질병과 부끄러운 자리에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라고 기도를 해야지 돼요. 근데 이 사람들은 예수님의 그러한 고통당하는 것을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조롱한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비웃고 비웃음을 당하고 조롱을 당하고 멸치천대를 당한다고 해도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는가? 구 절을 읽어보세요. 구 절부터 오직 주께서 나를 모태에서 나오게 하시고 내 어머니의 젖을 먹을 때에 의지하게 하셨나이다. 내가 날 때부터 주께 맡긴 바 되었고 모태에서 나올 때부터 주는 나의 하나님이 되셨나이다. 나를 멀리하지 마옵소서. 환난이 가까우나 도울 자 없나이다. 이렇게 하나님 아버지께 의지하며 도우심을 구해야지 돼요. 우리도 오늘날 믿음의 길을 걸어가다 보면은 원치 않게 조롱도 당하고 비웃음도 당하고 또 부끄러운 자리에 빠지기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사람들이 조롱하고 입을 삐죽거리고 손가락질하고 그럴 때가 있습니다. 그런 때에 육신의 감정적으로 대하지 말고 누구를 의지하고 도움을 청하라? 하나님을 의지하고 도우심을 구하는 거예요. 오직 주께서 나를 모태에서 나오게 하시고 내 어머니의 젖을 먹을 때부터 나의 의지가 되셨나이다. 내가 날 때부터 주께 맡긴 바 되었고 모태에서 나올 때부터 주는 나의 하나님이 되셨나이다. 하나님이여 나를 멀리하지 마옵소서. 환난이 가까우니 도울 자가 없나이다. 그러니 하나님이 도와주시옵소서 하고 누구에게 도우심을 구했다? 하나님 아버지께 도우심을 구했던 거예요. 이제 세 번째 대지로는 손과 발이 찔림을 당하고 십자가에서 못 박히어 죽어 주셨습니다. 십이 절부터 보면은 많은 황소가 나를 에워싸며 바산의 힘센 소들이 나를 둘러쌌으며 악한 사람들의 세력들을 무지몽매한 많은 황소, 뿔 잘생긴 것 가지고 그냥 겁없이 돌진해서 찔러 제끼는 그런 황소, 또 힘센 소들, 그들로 비유를 하셨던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당시에 악한 세력들이 무지몽매해가지고 예수님이 누구신지 알지도 못하고 그냥 자기들의 권세, 뿔은 권세를 뜻하는데 자기들의 권세를 이용해가지고 거침없이 예수님을 해치고 들여받았던 거예요. 내게 그 입을 벌림이 찢으며 부르짖는 사자 같으니이다. 사자가 이빨을 드러내고 으르렁거리면서 찢어 삼키려고 하는 것처럼 그렇게 예수님을 향하여 악한 세력들이 괴롭히고 고통스럽게 했다는 겁니다. 십사 절에 나는 물같이 쏟아졌으며 내 모든 뼈는 어그러졌으며 내 마음은 밀랍 같아서 내 속에서 녹았으며 내 힘이 말라 질그릇 조각 같고 내 혀가 입천장에 붙었나이다. 주께서 또 나를 죽음의 진토에 두셨나이다. 우리가 기진맥진하고 너무나도 심한 아픔을 당할 때에 입이 바짝바짝 마르고 물 한 모금도 마실 수가 없이 그렇게 탈진할 때가 있어요. 그런데 보시라고요. 십자가에 못 박히신 채로 물과 피를 다 쏟으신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목이 타고 입천장이 말라붙고 고통스러웠겠습니까? 그래서 십자가상에서도 뭐라고 하셨죠? 아, 목이 마르다. 용랑목이 갈성탁. 저들을 저를 용서해 주시옵소서. 십자가에 못 박혀서 믿음을 가진 그 강도에게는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을 것이다. 요한 제자에게 내 어머니다. 내 어머니 잘 부탁한다. 그리고 네 번째 바로 하나님이여 하나님이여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기도 찬송. 그 다음에 아, 목이 가라다. 갈. 그리고 성, 다 이루었다. 일곱 번째로 아버지여 내 영혼을 부탁하나이다.
그래서 여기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채로 피를 다 쏟으시고 물을 다 쏟으셨기 때문에 너무나도 가래서 입천장이 말라붙고 마치 촛불이 불을 밝히면서 그 녹아내리는 것처럼 그렇게 예수님이 마음과 몸이 죽음 앞에 녹아내렸다 그거예요. 십육 절에 개들이 나를 에워쌌으며 악한 무리가 나를 둘러 내 수족을 찔렀나이다. 여기 개들도 무슨 뭐 어, 지금 짐승 개를 말한 것이 아니고 개 같은 사람들이 물고 찢고 그냥 주인도 몰라보고 때로는 멍멍 짖어대는 그런 개 같은 사람들이, 악한 무리가 주님을 둘러서 가지고 수족, 발과 손에 대못질을 하고 옆구리에 창을 찔러대고 그렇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십칠 절 내가 내 모든 뼈를 셀 수 있나이다. 그들이 나를 주목하여 보고 내 겉옷을 나누며 속옷을 제비 뽑나이다. 보세요. 옷을 제비 뽑을 것까지도 미리 내다보고 다윗을 통해서 말씀을 하신 거예요. 무엇까지도요? 군병들이 예수님의 옷을 제비 뽑아서 나눠 가질 거를 그것도 벌써 말씀하신 것이다. 그 다음에 십구 절에 여호와여 멀리하지 마옵소서. 나의 힘이시여 속히 나를 도우소서. 그런 처절한 죽음의 고통, 죄악의 형벌을 감당하시면서도 누구를 의지한다? 하나님 아버지를 믿고 의지하며 도우심을 구해야 된다 그겁니다. 그래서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도. 우리에게도 다 죽음이 놓여 있습니다. 아, 정말 지난주에도 말씀이 있었습니다마는 참 이상재 장로님 하나님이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신 거예요.
오죽하면 제가 그러잖아요. 저도 그만한 죽음의 복만 주셨으면 좋겠다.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예? 별로 불편함 없이 사시다가 천국에 갈 한 달쯤 놔두고 병원에 입원합니다. 그런데 그것도 뭐 못, 못 견딜 정도로 어? 그래서 뭐 거동도 못하고가 아니라 다 활동하시고 소대변 자기가 다 가리시고, 예? 그래가지고는 또 퇴원까지 했어요. 통원 치료한다고. 그러다가 화요일 날, 화요일 날 갑자기 이제 못 견디게 아프셔가지고는 여기 이십일 세기 병원이 있었는데 이십일 세기 거기서는 아, 우리는 감당 못하겠으니까 대학병원으로 가시라고. 그래가지고는 전대 대학병원에 화요일 날 가신 거예요. 그 화요일 날부터 검사 맞고 수요일 날까지 검사 맞다가 이 대학병원은 그 검사 맞는데 하여간 시간이 많이 걸리고 그러는데 어쨌든 그러다가 또 수요일 날도 한번 기절을 하셨는데 또 깨나셔가지고 검사 맞다가 또 다 이 얘기하셨대요. 가족들이랑. 그러다가 여섯 시쯤에 하나님이 불러가신 거예요. 자신도 고생 안 하고 자손들에게도 고생 안 시키고 보는 사람들에게도 참 덕스럽고 얼마나 좋습니까? 그래서 죽음의 고통이 우리 앞에 다가온다 할지라도 십구 절처럼 여호와여 멀리하지 마옵소서, 나의 힘이시여 속히 나를 도와주소서. 그리하여 이 죽음의 관문도 넉넉하게 통과할 수 있도록 해 주시옵소서 하고 죽음에 임박해서 죽어가면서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라 그거예요. 우리 예수님이 그렇게 하셨고 다윗도 그렇게 했습니다. 이십 절에 내 생명을 칼에서 건지시며 내 유일한 것을 개의 세력에게서 구하소서. 나를 사자의 입에서 구하소서. 주께서 내게 응답하시고 들수의 뿔에서 구원하셨나이다. 이미 이십일 절에 와서는 이미 구원하신 것으로 말씀을 하셨어요. 구원하신 것으로.
그래서 이십이 절에는 뭐라 했습니까? 내가 주의 이름을 형제에게 선포하고 회중 가운데서 주를 찬송하리다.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너희여 그를 찬송할지어다. 야곱 모든 자손이여 그에게 영광을 돌릴지어다. 너희 이스라엘 모든 자손이여 그를 경외할지어다. 이십사 절 읽어보시자고요. 그는 곤고한 자의 곤고를 멸시하거나 싫어하지 아니하시며 그의 얼굴을 그에게 숨기지 아니하시고 그가 울부짖을 때에 들으셨도다 하고 찬송을 한 거예요. 찬송을. 비록 육신은 십자가에서 멸치천대 받으면서 고통을 당하고 죽어가신다 할지라도 영은 하나님이 붙드시고 힘을 주셔서 이렇게 구원해 주실 것을 내다보고 찬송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도 이미 예수님이 우리의 값을 이렇게 담당하시나라고 갖은 멸시천대 고통 형벌을 다 당하셨으니 그걸 감사드리면서 다른 사람이 고통을 당할 때에 비웃거나 조롱하지 말아라. 다른 사람이 고통을 당할 때도 하나님 앞에 그 사람을 위해서 도우심을 구하는 기도를 해줘라. 그리고 내가 정작 이런 고통과 죽음의 문 앞에 섰다고 할 때에 바로 여호와여 멀리하지 마옵소서, 나의 힘이시여 속히 나를 도우소서 하면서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도우심을 구하고, 또 비록 죽는다 할지라도 천국에 그 아름답고 찬란한 복락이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알고 찬송하며 하나님 품에 안겨야 됩니다. 기도하겠습니다.